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아멘. 아멘. 옆에 분들 함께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미국에서 The 30 Days Change Your Wife라고 하는 책이 출판되었습니다. 30일 만에 아내를 변화시키기. 이 책이 출판되고 난 이래로 일주일 만에 200만 권이 팔렸습니다. 예. 그런데 저자가 제목의 철자 하나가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하고 수정을 해서 다시 판매가 되었습니다. The 30 Days Change Your Life 였습니다. 30일 만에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였어요. 하지만 이 책 제목이 수정되고 나서는 한 달 만에 불과 3권만 판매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른 사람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누군가가 교회 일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로만 일을 하고 불편만 호소하고 그리고 지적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작 내가 변화돼야 되고 내가 봉사해야 한다는 사실은 잊고 있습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오늘 우리 신년 재직을 임명했고 또 새해 사역을 위한 사역 박람회가 간단하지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성탄 음악제 좋으신 밤의 무대가 올려지게 됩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여러 사역을 위해 많은 교우들이 수고하고 헌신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 해 동안 어떻게 주님을 위해 헌신해 왔으며 새해에는 어떤 영역에서 보다 멋지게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을 것인지를 함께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근래 우리 공동체가 매일 성경 큐티를 하면서 느헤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묵상해 왔기 때문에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느헤미야 11장과 12장은 느헤미야와 백성들에 의해 예루살렘의 성벽이 건축된 후 도시를 건설하고 이 성을 관리 유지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자원해서 헌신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오늘 이 본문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어떻게 우리가 행복한 사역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지 그 원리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사역의 정신을 몇 가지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무엇보다도 사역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실패하고 그들이 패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오랜 기간 동안 고생했던 그러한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9장 16절 17절에 보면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그러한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했다라는 말씀을 읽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해 주셨고 은혜와 긍휼과 사랑으로 풍성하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결과 21절에 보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러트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금년 한 해의 삶이 아니었습니까? 한 해 동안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의 발이 부러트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12월 첫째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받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랍기 때문에 이 은혜에 대한 보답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거나 책임감으로 하면 늘 힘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쳐 충만한 사람들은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역의 정신은 공동체의 필요를 인식하고 이 공동체의 필요의 우선순위를 두었다는 것입니다. 11장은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루살렘 같은 대도시에 사는 것을 선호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 예루살렘은 도시로서의 기능이 전혀 없었습니다. 패망한 나라였습니다. 오랫동안 들짐승들만 다녔던 곳입니다. 도시의 기반 시설이 턱없이 부족했고 무엇보다도 방어 체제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그 당시는 지금과 같은 그러한 안전의 문제가 참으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방에서 적들이 쳐들어오면 금방 그들은 참으로 또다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새로 개척되는 이 도시가 얼마나 열악하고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7장 4절에 볼까요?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다라고 그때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동체의 우선순위를 생각하고 예루살렘에 누군가가 살면서 이 도시를 건설해 나가고 이 도시를 세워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살겠다고 자원한 사람들의 명단이 3절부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헌신을 기뻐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명단도 이런 리스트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공동체의 필요를 보는 사람은 전체를 보는 시야가 있습니다. 이 시야가 없으면 내가 하고 싶은 사역만 골라서 하다가 끝이 납니다. 사역도 내 중심입니다. 내가 여전히 왕입니다. 그러나 정말 공동체가 필요로 하는 사역이 무엇인지를 먼저 헤아리고 우선순위를 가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 공동체는 행복한 사역 공동체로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예화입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리버티인데요. 저는 뉴욕의 리버티 섬을 두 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1886년 10월 28일 미국 독립 100주년을 기념하여 세워진 자유의 여신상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조각가 바르톨디가 21년간의 작업 끝에 완성한 작품입니다. 근데 이 작가는 누구를 모델로 이 신상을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자기의 어머니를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방종이 아닌 어머니의 책임감과 같은 깊은 애정과 땀 흘리는 섬김에서 나오는 것임을 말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성경은 정확히 우리들에게 진정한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섬김으로 종노릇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을 말씀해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강제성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여러분들의 참으로 육체의 어떤 기회를 삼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종노릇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와 이웃을 섬기는 사역은 종노릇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머니의 책임감과 애정과 헌신이 있어야 사역은 열매를 맺습니다. 자유를 외치면서 힘들다고 쉬고 바쁘다고 팽개치고 마땅히 내가 감당할 책임을 회피하며 적당히 사역해서는 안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년만 어머니하고 힘들어서 나 어머니 직책 사표 쓰겠다, 그런 어머니가 있을까요? 몇 달 아버지 노릇하다가 나 힘들어서 못해 그러고 가출해 버리시겠습니까? 사역을 맡고 우리가 1년 끝까지 가지 못하고 쉽게 이 사역을 멈추어버리고 그리고 이 사역을 떠나버리는 많은 교우들을 안타깝게 봅니다. 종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스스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집안의 필요에 따라 주인이 맡기는 일을 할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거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이기 때문에 그렇죠. 수년 전에 제가 어느 교회 임시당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임시당회장을 맡게 되었는데 갑자기 정식 노회가 열리니까 그 교회 장로님들이 와가지고 저 유목사가 임시당회장 안 하게 해달라고 청원을 올렸습니다. 아니, 저분들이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laughs> 왜 반대를 할까 궁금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제가 앞자리에 앉아있는데 통역까지 동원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한국말로 제게 유 목사님, 우리 교회 임시당회장을 그렇게 하고 싶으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통역을 하게 하고 제가 나가서 답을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때때로 내가 너무 하고 싶은 사역이지만 주님이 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때로 너무 안 하고 싶지만 주님이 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임시당회장을 오늘 안 맡고 집에 들어가면 저는 할렐루야 외칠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노회를 통해서 임시당회장을 그래도 임명하게 된다면 아마 제 아내가 오늘 집문을 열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사람들이 웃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종이라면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내가 하고 싶지 않다고 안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죠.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가 하기 싫어도 하는 것이고, 주님이 원하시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어도 안 할 수 있는 겸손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훌륭한 종은 집안의 필요를 살피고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공동체의 필요가 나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종노릇 하십시오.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사역의 정신은 모범과 자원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해서 예루살렘에 살겠다고 헌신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이런 글을 보게 되잖아요. 성경은 항상 지도자들의 솔선수범이 리더십의 원칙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존직들과 순장들과 교사들은 신앙생활과 사역의 모범이 되도록 힘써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따르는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따르지 않고 우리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장로로 부르심을 입었습니까? 혹은 여러분들이 장로님의 가족으로 부르심을 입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안수집사로 권사로 부르심을 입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순장으로 부르심을 입었습니까? 여러분들이 교사로 부르심을 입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처럼 모범을 보이기에 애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들을 자원해서 모집했다라고 합니다. 2절에 볼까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원해서 일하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저는 가능한 대로 성도들을 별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한두 번 권고할 때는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을 강압하거나 여러분들을 강하게 푸시하지 않습니다.
자원해서 여러분들이 직분을 맡고 사역을 맡기를 저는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억지로 사역을 해도 은혜가 될 때가 있어요. 구레네 시몬이 대표적인 예가 아닙니까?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졌어요. 그런데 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이를 통해서 그 가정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중에 그의 아내와 그의 아들이 로마 교회의 핵심 인물이 되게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억지로 사역해도 은혜가 된다. 여러분, 억지로 사역하고 억지로 섬겨도 은혜가 돼요. 그러나 왜 억지로 섬깁니까? 이왕 섬기는 거 여러분 자원해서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사역의 종류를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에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은 예배와 기도를 섬기는 사역입니다. 우리 교회로 말하면 예배위원회 사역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사람의 수가 무려 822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역이 있지만 예배를 위해 섬기는 자들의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예배위원회에 소속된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다음 주 예배위원회 디너를 한다고 하는데 한 80여 명 모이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10분의 1 정도 숫자가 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찬양과 기도 사역이 본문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22절에 보니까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삽을 알죠? 다윗과 더불어 찬양 사역을 담당했던 사람으로 대부분의 시편 찬양들이 다윗과 아삽에 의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12장 27절 28절에 보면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는 오케스트라의 사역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팀과 성가대를 통해서 또 지금 우리가 오케스트라 방학에 들어갔지만 <laughs> 이 오케스트라 팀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그러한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에서 찬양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역에 많은 헌신자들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가대 오늘 보셨지만 한국에 몇 명만 가도 이렇게 성가대가 썰렁합니다. 여러분, 성가대로 많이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면 목사님 저는 음치예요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음치는 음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라고 제가 고쳐드립니다. 여러분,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될 때까지는 음치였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 담임선생님을 만나면서 음악에 눈을 뜨게 되고 저는 음악에 전혀 은사가 없는 줄 알았는데 나에게도 이런 은사가 있다는 걸 비로소 알게 됩니다. 여러분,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들에게 음악에 놀라운 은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Undeveloped gift, 그죠? 개발되지 않은 은사일 수가 있습니다. 성가대 많이 자원하시기 바랍니다. 훈련 받으시면 돼요. 배우면 됩니다. 노래를 정 못하시면 비주얼이라도 감당하라고 제가 그러죠. 예, 자리라도 채우시길 바랍니다.
17절에 보면 맛다냐라는 사람이 나와요. 기도 사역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마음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로 말하면 중보기도 사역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 중보기도 팀들이 여러분 교회와 성도들의 교우들의 기도 제목 가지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카톡방이 늘 복잡합니다. 많은 기도의 제목이 올라오고 함께 기도에 동참하고 있는 많은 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역을 하라 그러면 교회가 멀어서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혹은 나는 정말 일이 너무 많아서 사역할 시간이 없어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기도 사역은 누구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여러분들이 멀리 있어도 가능하고 시간이 별로 없어도 감당합니다. 집에서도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역 가운데서도 특별히 이 기도 사역은 매우 매우 중요한 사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026년도에 많은 중보기도 사역자들이 생겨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 사역 가운데 찬양과 기도 사역이 이처럼 강조된 것은 아마도 모든 사역의 가장 기초가 되는 사역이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배와 함께 중심축을 이루는 것은 두 번째 소그룹 사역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래서 예배와 소그룹의 양날개가 강해야 된다, 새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계십니다. 저의 멘토이셨던 오카노 목사님은 예배가 우리의 겉옷을 벗기는 것이라면 소그룹은 우리의 속옷까지 벗기고 치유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그룹 사역에 헌신한 리더들이 매우 매우 교회는 중요한 것입니다. 3절을 볼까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했다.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 성읍, 그 지방의 지도자들을 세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흩어져서 자기 기업에 살면서 한 영혼까지 세심하게 돌보는 시스템이 갖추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로 말하면 다락방 순모임과 같은 것이죠. 이렇게 한 영혼까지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소그룹이 이제 준비가 되고 이들이 소그룹의 리더로 순장으로 파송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대그룹으로서의 예배와 소그룹으로서의 교제가 균형을 이루어야 교회는 행복한 공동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외롭습니다. 교회 안에서 안정적인 가족적인 구조를 체험하고 싶어합니다. 따라서 가족처럼 영혼을 돌보는 평신도 리더가 많이 있는 교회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 강점이 소그룹이었는데 건축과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이 강점을 많이 잃어버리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염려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순장이나 교사는 영혼을 돌보는 사역이기 때문에 쉽게 시험 들고 쉽게 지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책임감과 애정과 헌신이 없으면 열매를 맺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마땅히 순장이 돼야 되고 내가 마땅히 영혼을 돌봐야 되는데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어쩌면 나보다도 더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2배, 3배의 짐을 떠안게 되고, 그러면 그 사람도 쉽게 지치고 그 사람도 또 탈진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모두가 서로 협력해서 다락방의 소그룹을 나누게 된다면 우리가 서로 작은 짐을 지고 기쁨으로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새해는 여러분 순장과 교사로 많이 헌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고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 보장된 사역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좀 더 실제적인 사역이 나옵니다. 행정이라든지 관리라든지 혹은 또 봉사와 같은 사역들입니다. 9절에 보면 성읍을 다스리는 행정사역이 나오고 있고요. 16절에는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은 사람이 나옵니다. 성전 바깥 일을 맡은 사람이 누구겠어요? 관리하는 일이겠죠. 19절에는 성문지기가 나오는데 무려 172명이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10분의 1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우리 교회도 성문지기가 17명 정도가 주차 봉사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죠. 12장 44절에 보면 곳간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고 47절은 이것을 쓸 것을 나누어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을 돕는 사역들, 다시 말하면 관리위원회, 재정위원회 혹은 교제위원회 같은 그러한 사역들입니다. 차량 봉사라든지 건물을 관리하고 또 교회 주변에 잔디를 깎고 교회 홈페이지를 관리하고 주차를 안내하고 또 예배를 위해서 이제 자리를 안내하고 주방에서 식사를 봉사하고 설거지를 하는 이러한 분들일 것입니다. 교회 여러 사역을 뒷받침하기 위해 재정을 확보하고 재정을 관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고 여러 행사를 맡아 주관하고 멀티미디어를 담당하는 이러한 여러 사역일 것입니다. 여러분, 사역의 분야가 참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 오늘 우리의 예배와 교회가 이 많은 사역에서 많은 성도들의 헌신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수고에 감사해 보셨습니까? 이분들의 헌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는 금년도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역의 구경꾼이 아니라, 이 사역의 소비자가 아니라 이 사역을 생산해내는 그러한 함께 뛰는 사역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나머지 이스라엘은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흩어집니다. 20절 볼까요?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함께 교제하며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많은 성도들이 여기서 끝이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정체되고 신앙생활이 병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흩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 전도위원회와 선교위원회가 하고 있는 사역입니다. 복음이 없는 곳이라면 땅끝까지 가야 합니다. 이웃을 섬기는 일이라면 흩어져야 합니다. 당장 다음 달에 우리 중고등부가 인도네시아 방문하고 선교의 비전을 품습니다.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이 꼬맹이들 데리고 인도네시아 놀러를 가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꼬맹이들이 정말 이번 기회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선교의 비전을 알고 어려서부터 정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이들이 갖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준비시켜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퍼스 기쁨이 넘치는 교회, 우리 교회와 동역으로 개척된 그러한 교회입니다. 10주년 부흥 집회를 인도하고 우리의 발걸음이 그들을 힘있게 하고 그 교회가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흩어져야 합니다. 선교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업을 통해서 세상에 우리는 흩어집니다. 내가 맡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 불신자들, 그리고 세상에서 흩어져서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친한 교우들끼리만 똘똘 뭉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교회에서도 그분들만 함께 만나요. 새 가족이 왔는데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교제할 틈이 없습니다. 겉으로 겉돌다가 교회를 떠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이 시간에 부탁한 것이 있습니다. 뭔지 기억하십니까? 주일 점심 때 제발 흩어지자는 것입니다. 주일 점심 때 제발 흩어지자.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식사를 같이 안 했던 사람, 그리고 내가 잘 몰랐던 사람을 찾아가서 오늘 저와 함께 식사해 주십시오. 오늘 저와 함께 식사하시겠습니까? 함께 식사하며 서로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흩어지십시다. 예, 흩어지시기 바랍니다. 예, 제발 좀 흩어지셔서 여러분, 그동안에 내가 몰랐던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습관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대로 열심히 살아갈 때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인생의 가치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최대한 활용해서 자기의 역할대로 봉사할 때 교회는 행복한 사역 공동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뒷짐만 지고 구경꾼이 되고 조금 사역하다가 힘들다고 도망가 버리고, 이렇게 하면 사역의 입에 우리의 공동체의 배는 침몰하고 맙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침몰할 때 자신도 이 침몰하게 된다는 것이죠.
공동체 필요를 인식하고 전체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영적인 지도자가 어떤 사역을 하기를 원하는지 그 흐름 속에서 화음을 맞춰서 함께 소리를 낼 때 우리 공동체는 멋진 행복한 사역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10절 39절 하반절에 보면 이러한 자들의 책임과 결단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너무 제 마음속에 감동이 왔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정신이 아닐까요? 같이 한번 해보죠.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옆 사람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이 정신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12장 43절 이런 자들의 헌신의 결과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이들의 헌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크게 즐거워하셨다. 성경이 이 강조 부사를 쓰고 있습니다. 헌신하는 자는요, 헌신하는 자가 제일 기뻐요. 제일 행복해요. 두 번째는 이 헌신의 사역을 받는 자들이 행복하고 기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행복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이런 행복의 자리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사역 박람회를 여러분들이 그냥 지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박람회에 참석을 하든 참석을 하지 않든 여러분들이 자원서에 내년에 섬길 부서를 자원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 부처를 좀 한 번씩 찾으시면서 부처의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 사역을 듣고 여러분들이 자원하든 하지 않든 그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동참하는 사역 박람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새해 우리 모두가 이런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기도하시죠. 전 짧은 시간에 우리가 어떤 정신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지, 어떤 또 종류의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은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섬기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러시면 우리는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시면 우리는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내가 별로 은사가 없는 것 같고 내가 별로 잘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그러시면 하고 싶었지만 내가 멈추는 겸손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지요. 눈을 들어서 공동체의 필요를 보고 하나님의 은사를 가지고 섬길 수 있도록 주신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